음, 만약에 buzzard가 놓여진다면 eight foot, 이 feet이란 단어 아시죠? 발, foot, foot 단위예요, 단위. 그래서 eight foot square cage 안에 buzzard는 이제 독수리인데요. 독수리 한 마리가 놓여지게 된다면 천장 없이 그 독수리는 홀, 갇히게 된대요. 이렇게 있는데 여기 천장이 없어. 그럼 독수리가 갇힌대요, 여기. <laughs> 자, 그래서 왜냐하면 이 독수리가 날 수만 있대요. 대략 십 피트 정도 달린 후에. 그러니까 약간 비행기 이륙하듯이. <laughs> 그래서 여기가 좁아서 여기 못 날아가는 거야. 대박. 그러면 벌보다 못한데? <laughs> 그러면은 어, 이 달릴 공간이 없다면 어떻게 날 줄 모르는 거야. 우리 바깥으로. 마찬가지로 bumblebee, 호박벌이 유리잔 속에 떨어지면 그 호박벌은 못한대, 탈출을. 깨닫는 것 대신에 어, 위쪽에 <clears throat> 탈출구가 있다는 걸 호박벌은 계속해서 찾으려 하는 거야. 출구를. 어디를 통해? 옆 측면을 통해 유리에. 유리가 투명하니까 그런 것 같아요. 벌이 떨어지면 위로 못 가고 계속 이쪽만 계속 찾는 거죠. 어... 이게 헛된이란 futile, 헛된 시도, 요거는 박스 칠게요. futile. 그 벌의 헛된 시도, 시도가 지속될 것이다. persist. 탈출하려는. 언제까지? 그것이 죽을 때까지. 만약에 당신이 그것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있다면 아, 이 몇몇 사람들도 are just like, 그죠? 이 독수리나 벌 같지 않을까요? 라고 얘기하는 거죠. 이제 비유적 표현이죠. 그 사람들은 expend 하면 이게 동그라미 칠게요. 소비하다란 뜻인데요. 이 단어 본 적 있을 거예요. A, E가 아니라 expand. 이거 확장시키다라는 단어거든요. 그러면 다르죠, 완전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들의 에너지를 다 쓰는 거지. 쓸데없이. 뭐 하느라고? 그들의 문제를 해결하느라고. 뭘 알지도 못한 채 정답이 그들 머리 위에 거기에 바로 있는 것도 모른 채.
뭐 쉽게 말하면 답이 가까이 있는지도 모른 채 쓸데없는 것만 계속 찾는 거지. 근데 그게 사실 인생 아닙니까? 시험도 그런 거 아닙니까? 답이 당연히 있죠. 못- 그걸 못 고르는 거죠, 우리가. <laughs> 그 오지선다 중에 하나는 답일 텐데 그 옆에 거 고르잖아요. 네. 좀 가슴 아프고 또 진리, 진리인 것 같아, 진리. 자, 많은 사람들이 실수로 뭘 믿고 있냐면 이 사인, 수화, sign language가 어, 어떤 그 just a loose collection of pantomime-like gestures. Pantomime이라는 거 아시죠? 뭔가 물체가 있는 듯이 연기하는 거. 그 pantomime의 어떤 동작에 그냥 대강 모아놓은 형태라고 생각한다는 거지. 대충 모아놓은 거. 근데 사실 말입니다. 이 수화라는 거는 꽤, 자, 이 단어 동그라미 칠게요. 높게가 아니라 꽤, 꽤 굉장히 구조화된 언어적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그 모든 문법적인 복잡성을 가진 구어체, 저것도 동그라미 칠게요. Spoken language, 구어체. 마치 그 구어체가 특정한 규칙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단어를, 문장을 형성을 할 때 이 sign language도 말입니다. 규칙성이 있는데요. 즉 각각의 이게 개별의란 사람이 아니라 각각의 사인과 또 사인된 문장의 규칙이 있다고 합니다.
선생님, 저 수업 가야 돼요. 여섯 시 반까지.
어, 뭐 줄 거 없나?
저 그냥 모의고사 풀고 그럼 화요일 날 받을까요? 교과?
화요일 날 올 수 있어?
아, 저 안 적어요. <laughs>
답지 보내줄게.
아니면 그냥 파일로 보내주세요.
어, 답지 보내줄게.
네.
어, 수고했어. There is also another misconception. 이게 뭐냐면 잘못된 개념. 그죠? 또 다른 잘못된 개념이 있는데 아까 우리 그 미신 있죠, myth. 요 단어랑 요 단어랑 잘 혼용해서 써요. 음, 그래서 보편적인 수화가 존재한다라는 오해가 있대요. 미국 사람 수화랑 한국 사람 수화랑 똑같다라고. 어, 생각해보니까 그렇네. 공통어가 아니었네. 아닌가 봐요. 하지만 이것은 또한 사실이 아닙니다. 그 청각장애인들 각 나라 다른 나라에 매우 다른 sign language가 있는데요. 해서 걔네들은 또 뭐가 필요하냐면 새로운 sign language가 필요한 거지. 소통을 하기 위해서 그들이 해외로 여행을 갔을 때.
이 다양한, 이게 다양성이란 단어인데요. 다양성의 한 가지 가리킴, indication, sign language계에서의 바로 이러한 사실이 있다고 합니다. 국제적인 어떤 회의에서요. 아, 국제적 회의에서 필요한 게 바로 제공을 해줘야 되는 거야. <laughs> Sign language의 통역자를. 그 두 나라의 수화를 다 알고 있는 사람, 마치 영어 통역자처럼 뭐 하기 위해서? 모든 청각장애인들이 이해를 할 수 있도록. 흥미로운 건 말입니다. 어, 청각장애인 가수? Second sign language를 얻은 청각장애인의, 아, singer가 아니네요. Signer네요. Signer는 뭐라고 해석해야 돼? 사인을? 뭐 수화자라고 해야 되나? 응. 그죠? 어른이 되었을 때 얻은 second language는 실제로는 수화를 한다는 뜻이에요. Sign with. 어떤 발음으로? 외국인 액센트로. 이해됐나요? 그러니까 말이랑 똑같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우리 지금 태어나서 한 네다섯 살 때 한국말 좀 띄고서 미국 가면은 두 언어가 능통할 거 아니야. 네다섯 살 좀 너무 어리다. 한 열 살? 열 살에 가고 미국 가면은 거의 이 개국어를 완벽하게 하거든. 근데 우리나라 말이 점점 어눌해지겠지? 오래 살면. 그러니까 우리 근데 너가 지금 지금도 괜찮아. 선생님도 스물한 살에 미국 가서 십 년 있다 왔거든. 십 년 정도 살았는데 어, 아무리 발음을 잘해도 어눌하죠. 미국 사람만큼 안 되니까. 그 얘기입니다. 수화를 성인이 되었을 때 배우면 다른 나라 수화를 수화에 사투리나 억양이 이상하게 섞이는 거지. 마치 우리 어른이 영어를 완벽하게 못하는 것처럼 라고 하네요. 네, 그 말입니다. 마지막. 그러니까 마지막에 이게 무슨 말이야 라고 했을 때는 지금처럼 그 언어로 했을 때와 같은 효과가 상황이 벌어질 수 있다를 이해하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부분 일단은 박스 칠게요. 이렇게 박스 치시고 여기다가 너가 이렇게 써봐. 실제 언어처럼 이라고 써보세요. 여기 실제 언어처럼 수화도 성인이 되었을 때 제이 수화의 제이 수화의 액센트가 어눌할 수 있다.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러니까 미국 수화를 배웠으면 미국 수화가 어눌, 어눌할 수 있는 거지. 노력이 필요하겠네요. 자, 사십. 이게 마지막이네요. 이 성격의 특징, 예를 들어서 지속적인 욕망, 지속적인, 계속적인 욕망, 뭐를 위한 완벽함을 추구하려는, 아니면 필요, 항상 통제권에 있어야 된다라는 in control, 통제권 안에 있어야 된다라는 어떤 필요성. 그러니까 내가 완벽하게 상황을 제어하는 거죠. 그런 것들은 어떤 신호가 될 수 있다. 집착적인 충동 성격 장애. 그죠? 여기 강박성이라고 했는데요. 그죠? 이러한 상태를 겪는, 그죠? suffering from 하면 겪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저 이 단어 박스 칠게요. rarely가 부정어예요. 거의 뭐뭐 않다예요. 거의 그들 자신을 어떤 부기능한 사람으로 보지 않는다는 거죠. 여기 보면은 문제가 있다고라고 했는데 이게 기능이란 단어가 여기 보이죠? 거기다 반대말을 써놓은 거 this라고. 그러니까 기능을 제대로 못한다는 걸 인지를 못하는 거야. 거의. 됐죠? 해석이. 대신에 믿는 거지. 그 그들이 기능하고 있는 어떤 방식이 굉장히 적절하다고 믿는 거야. 나 완벽하게 잘하고 있어 라고 지들 스스로 인정하고 있는 거죠. 그들의 일상생활의 모든 측면에서 영향을 받는 거야. 이런 엄격한 기준, standard, 엄격한 strict 기준에 영향을 받고 있죠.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들 자신들에게. 자, to에 동그라미 칠게요. 이 to는 관계대명사와 관련이 있습니다. 여기 that이 생략된 that 쓸게요. they 앞에. 그래서 어, to 어디 어디에 그들 자신을 지탱하고 있다. 이 에는 뒤에 아무것도 없잖아요. to에 요거입니다. 요거 선행사. 그래서 요게 관계대명사로 바뀌어서 여기 that이 된데 생략된 거예요. 지금. 지금 아무것도 없죠? 여기 that이 생략된 부분이고 that 쓰시고 그 단어 standards라는 단어가 여기 원래 있었어요. standards가 that으로 바뀌어서 여기로 갔다가 생략된 거. 네, 관계대명사 목적격 올리죠. 그러므로 그들은 지나친 어떤 양의 시간도 노력도 에너지 소비하는 경향이 있다. 의미 없는 세부적인 것에.
자주 어느 지점까지 가냐면 이런 뜻이에요. To the point that <clears throat> 그들이 시야를 잃어요. 그들의 실제 목표에. 그죠? 너무 잘 아는데요. 책상이 깨끗하지 못하면 공부가 안 되는 친구가 있어요. 그죠? 그럼 두 시간 동안 깨끗이 치우고 탈진해서 <laughs> 잠이 들어요. 뭐 딱 그 얘기네요. 그죠? 자, 그러면 그 O, O, 오씨피디를 앓는 사람들은 사람은 아마도 결국엔 보내느라 시간을 어디에? 작은 일들에. 예를 들어서 방금 얘기했듯이 이메일을 보내거나 아니면 proofreading을 하느라, 문서를 재검토하느라, 교정하느라 이런 사람들 좀 봤거든요. 강사하면서. 오, 네. 뭐 포인트가 없이 완벽해요. 그 문서 정리가 완벽한데 아무것도 내용이 없어. 그런 거 많이 봤는데요. 어, 저는 정, 난 반반인 것 같고 제일 좋은 케이스라고 하는데 어, 깔끔도 해야 되는데 이제 어느 정도 내용이 완벽히 있어야 되는. 그러니까 내 내용이 당연히 먼저 아닙니까, 그죠? Gripped by the need to 이렇게 돼 있는데요. 사로잡힌이란 뜻인데 박스 칠게요. 네, 잘 안 쓰는 표현인데 그립이 원래 이렇게 움켜쥐다라는 뜻이 있으니까 필요에 의해서 사로잡혀 있다고 합니다. 완벽하게 보장하려는 필요. There is no, there are no mistakes. 그죠? 실수가 없어야 된다는 어떤 완벽한 보장을 하기 위한 필요에 의해서 사로잡혀 있다. 궁극적으로는 그들은 결국엔 어떤 그들 자신의 노력을 해친다. Harming. 어, 뭐가 되는? 효율성이 있게 될 그들의 노력을 해치게 되는 거다. 효과성이, 효율성이 제일 좋아야 되는데 이제 효과성이 없는 거죠. 사실은 완벽하다 보니까. 네.